뒤집어봐. 뒤집어봐.
도인아.
도인아, 요거 보지 말고 뒤집어.
도인아.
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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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옳지. 그렇지. 아름다운 엉덩이 뒤태. 뒤집은 소감이 어때? 어? 뒤집은 소감이 어때? 아, 좋아? 그만해?
스스로 너무 대견해?
그만해? <laughs> 뭐? 뭐, 엄마? 뭐? 뭐 해줘? 그만해? 어, 기분이 좋은가 보군요? 다시 뒤집어 보실 생각 없으십니까? 무시했어. 그만해. <laughs>
돼지 새끼는. 근데 원래 그렇대.
야! 요.